네, 헤세드 청부 광고 시간입니다. 네, 첫 번째는 계속 광고 드렸던 특강 안내인데요. 어, 날짜가 픽스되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인데 이십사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약 육 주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어, 시간은 공지드렸던 것처럼 열한 시에 있고 구, 구글 폼으로 제가 오늘 아침에 전부 다 메일, 아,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어요. 어, 참석, 어, 폼, 참석을 다 같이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네, 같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어, 방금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새벽 예배 안내인데요. 어, 새벽을 깨우는 저희 헤세드 청년부가 다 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추계 부흥회 안내입니다. 어, 아까 사 부 때도 광고를 드렸는데 추계 부흥회가 다음 주 주일부터 약 삼 일간에 걸쳐서 어, 길자연 목사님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요. 다 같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헤세드 예배는 그때 없을 예정이고 다섯 시부터 지비에스를 할 예정이긴 한데, 네, 다시 한번 그거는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하반기 태신자 전도축제 안내입니다. 어, 오늘부터 어, 이 차 작정 기간이 오늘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다 같이, 어, 좀 믿지 않는 분 아니면 나오시지 않는 분, 어, 기도를 하시고 품으시고 다 같이 태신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번 주 모임은, 어, 팀 모임으로 진행되는데요. 오랜만에 팀들 모여서 같이 교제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결혼식 안내입니다. 네, 네, 이구공 형제님과, 어, 신부 기-, 김명원 자매님 결혼식이, 어, 다음 주 토요일 저희 교회에서 있는데요. 잠시 두 분 모시고 좀 축하할 수 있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결혼할 <laughs> 김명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제가 맨날 수련회마다 마지막 수련회라고 외치던 게 한 몇 년 전부터 계속 그랬었는데, 네, 드디어 말한 게 이루, 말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laughs> 네. 어, 어, 효과음도 넣어주시고. <laughs> 네, 참 이 헤세드 청년부에서 어, 참 힘들었던 그런 과정도 있었고, 그러니까 청년부가 힘들었던 게 아니라 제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수험생 기간도 있었고, 또 합격의 기쁨도 있었고, 또 아버지가 또 돌아가셨을 때도 또 청년부 사-, 분들이 많이 또 위로해 주셨고, 참 저의 어떤 기쁨과 즐거움을, 아, 기쁨과 슬픔을 함께 해줬던 교-, 공동체라서, 어, 굉장히 제가 이게 마지막이라는 사실이 아직은 뭐 믿기지가 않지만, 음, 좀 하여튼 얼떨떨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면서도 할 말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 말 저 말 생각하다가 사실 결정은 못하고 왔어요. 그런데, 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아, 울컥하면 안 되는데. <laughs> 네. 네, 하여튼 감사하고, 그리고 앞으로 저희 이제 그 왕성교회 계속 있을 거니까 딴 데로 안 가니까 이제 지나가면서 인사하고, 또 빨리 결혼하셔서 함께 또 새가정부에서 만나는 <laughs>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기봉이라고 하고요. 어, 어쩌다 보니 제가 지금 여기에 서 있는데 <laughs> 어, 예, 다음 주에 방, 그, 네네네, 그죠. 이번 주 토요일, 예, 그 명원이하고 결혼하게 된 이기봉이라고 하고요. 어, 쑥스럽지만 저는 음, 저희끼리는 제가 겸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laughs> 어, 저한테는 음, 제일 귀여운 사람이기 때문에 어, 명원이 만나면서 명원이 삶 속에서 그 교회와 청년부 생활과 청년부 사람들이 얼마나 큰 존재인지 옆에서 긴 기간은 아니었지만 어, 직접적으로 말은 안 해도 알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고, 그 저도 저 또한 어, 하나님을 믿고 어, 어려울 때 신앙을 붙잡게 된 게 같이 이렇게 어, 교회 다녔던 성도분들과 친구들, 교회에서 참 많은 힘을 얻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명원이를 보면서 신앙이 깊고 어, 참 어, 멋진 사람이다라고 많이 생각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교회에서 같이 계신 분들하고 또 희노애락을 같이 하면서 많은 힘을 얻었고 지금의 이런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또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어, 방금 얘기했었던 것처럼 또 저희가 결혼 이후에도 어, 계속 그 왕성교회에서 같이 신앙생활을 할 거니까 앞으로 인간적으로 그리고 또 신앙적으로도 많은 교류하고 좋은 인연이 됐으면 좋겠고요. 뭐 제가 동생인 분도 계실 거고 제가 형인 분들도 계실 텐데 또 만나면 반갑게 인사하고 식사도 하고 하면서 앞으로 한 울타리 안에서 좋은 인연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오셔서 축복해 주시고 맛있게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다 같이 축복의 통로로 축복송 불러드리겠습니다. 많이 좀 나와주세요. 네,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네,
네, 우리 잠깐 기도할게요. 오늘 사랑하는 가정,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우리 두, 어, 우리 부부, 우리 겸둥이가 눈물을 흘리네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예. 그래요. 우리 축복된 가정 이루기를 함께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길이 어디로 와서 어디로 흘러가는지 잘 모르지만 우리 인생의 한 길에서 우리 귀한 이기봉 형제님과 또 김명원 자매님 만나게 해주셔서 결혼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가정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믿음이 중심이 된 가정, 항상 예배와 기도와 찬양에 끊이지 않는 가정 되게 해주시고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이 충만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이렇게 아름답게 잘 키워주신 부모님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 잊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앞으로 진행될 결혼식에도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복된 결혼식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광고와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팀 모임 보내시고 목요일 날 뵙겠습니다. 기도하세요.